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환토픽입니다. 네. 자, 주말 좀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승무패가 없는 주말, 조금 약간 무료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한가하기도 하고 뭐 이런 주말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주말치고는 좀 날씨가 화창하지도 않고 또 습도도 높고 비도 많이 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도 그렇지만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집에서 가족들과 오손도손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갑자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좀 한두 가지 또 말씀을 좀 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지금 업로드를 하게 됐고, 뭐냐? 슈퍼컵. 네, 이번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 1시 경기로 알고 있는데, 슈퍼컵에 관련된 경기 내용 분석을 제가 엊그저께인가요? 새벽에 게릴라 라이브를 진행을 했을 때 한 20분 정도가 이제 들어와 주셨는데, 그때 잠깐, 네, 아약스와 이 PSV 경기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요 영상을 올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네, 요렇게 한번 지금 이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배당을 보니까 사실 아약스가 1.57, 그 다음에 무승부가 4.05, 그 다음에 PSV가 3.75, 요렇게 지금 배정이 되어 있는데, 배당을 보고 나서는 오히려 더 이렇게 좀 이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저도 제가 이제 또 별도로 또 픽을 또 했고, 아무래도 이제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요거를 조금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또 보시는 분들한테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서, 네, 그거는 이제 말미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제 참 유벤투스와 K리그 올스타 경기 뭐 계속 어제 새벽부터 뭐 난립니다. 네, 뭐 기사로 난리고, 아무래도 호나우두 출전 여부 이제 전혀 단 1분도 출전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무나 좀 울분을 토하고, 또 특히나 이제 단 1분이라도 호나우두를 보기 위해서 많은 또 대한민국 어린이들이 경기장을 또 찾아가고 했는데, 참 어떻게 그럴까요? 상대적으로 메시와 호나우두를 뭐 실력으로도 많이 비교를 하지만 팬 서비스로도 또 호나우두 선수가 매너가 굉장히 좋고, 또 어린이들한테 이렇게 또 좀 다정다감하게 잘 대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이 호나우두의 또 인성, 또 팬들에 대한 매너, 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높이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역시도 팬의 한 사람 입장에서 어제의 처사는 조금 많이 실망스러웠다. 한편으로 게임 끝나고 나서 세징야랑 이렇게 셀카만 찍고 버스 타고 갈 게 아니라, 에? 나가면서 팬들한테 손도 좀 흔들어주고, 아니 자기 풀샷을 몇 개를 잡았는데 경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한 20번은 풀샷을 잡았을 거예요. 그죠? 근데 뭐 경기 늦게 들어온 것부터 시작을 해서 아예 생각을 안 하고 뭐 아주 피어싱을 아예 빼지도 않았더만요. 뭐 옷을 갈아입을 생각도 안 했었고, 뭐 후반전에 보니까 중간에 양말도 그냥 확 자르던데, 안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랬으면 최소한 나가면서 그래도 한국 팬들한테 좀 뭐 출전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몸 컨디션이 뭐 좀 좋지가 못해서 양해를 부탁드린다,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좀 얘기라도 했으면 우리나라 국민도 얼마나 착합니까? 그런 부분들 어느 정도는 또 이해해주고 했을 텐데, 뭐 아무리 주관사 잘못도 있지만 호나우두도 진짜 좀 개인적으로 좀 실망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메시 옷은 없지만 메시 옷 입고 이렇게 막 촬영을 하고 싶을 정도로 많이 좀, 네, 서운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어제 경기는 그래도 좀 유벤투스와 K리그 올스타, K리그 올스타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봤고, 좀 어제 새벽부터 계속해서 조금 호나우두랑 뭐 이렇게 출전 여부 문제도 그렇고 주관사 문제도 그렇고 막 이렇게 좀 많이 말이 많아서, 네, 저도 조금 영상 찍으면서, 네, 조금 짜증은 나서 이렇게 좀 한마디 했고요. 자, 뭐 각설하고 이제 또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경기 예상. 아약스하고 PSV 지금 배당을 보면 1.57, 4.05, 3.75입니다. 제가 라이브 때도, 게릴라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4.05 없을 거라고 예상, 그러니까 무승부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배당을 받아도 4.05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제 무승부는 저는 이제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상대적으로 무게감은 PSV보다는 아약스가 더 높은 건 사실입니다. 네. 이적 선수들이 있죠. 뭐 이제 PSV에서는 루크 데용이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아약스는 프랭키 데용과 그 다음에 어제 그 출전했었던 그 데리흐트 선수가 이제 빠졌는데, 그 외에 더 출혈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좀 몇몇 선수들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뭐 두산 타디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달레이 블린트 뭐 아직 그대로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반더비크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 선수도 이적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뭐 이적을 하지 않았고, 쇠네도 그대로 있고, 하킴 지에흐 선수 다 그대로 있습니다. 훈텔라르도 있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대다수 선수들이 가장 최근 그 아약스가 치른 그 친선전까지도 이제 출전을 해가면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이렇게 좀 폼을 지금 다시 이제 이렇게 좀 찾고 있는데, 경기 결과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아약스가 상대적으로 PSV보다는 경기 결과도 나쁘지 않은데 6경기를 해서 4승 1무 1패를 했어요. 가장 최근에 한 게 이제 파나시나이코스와 홈 경기를 친선전을 했는데 2대1로 졌고, 그 경기는 뭐 덴마크 팀인 올보르와 1대1 무승부를 했고, 그 이제 나머지 경기는 왓포드도 2대1로 홈에서 잡아냈고, 뭐 조금 실력이 없는 팀도 있긴 했습니다. 뭐 그 뭐 KVV 뭐 하는 퀵 20이라는 뭐 듣보잡 팀인데, 아무튼 그 팀 상대로는 해서 뭐 11대 2로 막 이렇게 이겼고, 그 다음에 또 어느 팀이더라? 어느 팀 또 뭐 6대 2로 네, 크게 이렇게 좀 잡아낸 그 스탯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경기 예상을 하기 전에 이제 왓포드 경기, 그 다음에 파나시나이코스 경기를 이제 조금 리뷰를 할 겸 해서 이렇게 경기를 한번 찾아봤고요. 그 다음에 PSV 같은 경우는 2승 2무 1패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최근에 한 경기가 그 유럽, 아, 저기, 그 챔피언스 리그 예선인데, 그거 이제 FC 바젤과의 홈 경기를 3대2로 후반 그 연장전에, 네, 이제 역전골을 넣으면서 3대2로 이제 승리한 그 PSV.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는 뭐 OGC 니스, 뭐 리그앙에 소속되어 있는 팀이죠. 그 팀 원정으로 가서 3대2로 또 지기도 했고, 뭐 상대적으로 최근까지의 전적만 봐도 아약스가 조금 더 폼이 좋은 요런 모습을 좀 보여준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이적 선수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PSV에서도 지금 보면은 출혈이 상대적으로 아약스보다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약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중원에서 그 윙, 그 왼쪽을 좀 담당했었던 이제 프랭키 데용이 바르셀로나로 가면서 그 자리에 온 선수가 라즈반 마린이라는 선수인데 23살이고 벨기에 주필러 리그 소속인 팀이었어요. 이 선수가 이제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데리우트 자리에는 페르슈어스라는 또 아약스 산하 2부 리그에 있는 선수를 이제 19살 어린 선수를 그 자리에 이제 올려놓고 계속해서 지금 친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아약스 쪽에 좀 무게감이 가는 이유는 어디까지나 중원과 이 공격 라인 쪽에서 전혀 출혈이 없었다. 그리고 작년까지의 그렇게 시즌 좋은 선수들이 그대로 지금 이제 잔재되어 있다라는 점은 아무래도 PSV보다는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PSV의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뭐 이번에 새로 들어온 선수가 뭐 샘 람머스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브루마, 포르투갈 출신의 브루마 선수, 또 기존에 이제 도넬 말렌이라는 선수도 넘버 9인데 작년 시즌에 이제 31경기에서 10골을 넣었거든요. 그 선수도 지금 남아는 있고, 하지만 루크 데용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다라고 봐요. PSV에서는 루크 데용이 작년 시즌 34경기에 나서 28골을 기록을 하고 이번에 이제 세비야로 갔습니다. 이 선수를 대신할 만한 선수는 제가 볼 때는 지금 PSV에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지금 뭐 조엘 피로에라는 선수를 지금 공격 라인에 이제 새로 이제 배치를 했는데, 이 선수도 아까 전에 이제 그 페르슈어스라고 아약스 수비 그 데리우트 자리에 대신할 만한 이제 차세대 수비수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 조엘 조엘 피로에, 이름이 어렵네요. 조엘 피로에라는 선수도 작년 시즌까지는 용 PSV에 소속되어 있는 2군 리그의 선수예요. 그러니까 용자가 붙으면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이 뭐 바르셀로나도 바르셀로나가 있고 바르셀로나 B가 있고 이런 것처럼 이 아약스와 PSV도 이제 2군 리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용 아약스, 용 PSV, 뭐 용 위트레흐트, 용 알크마르 해서 이제 요렇게 2부 리그가 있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이제 조엘 피에르 선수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아약스의 이제 페르슈어스 같은 경우는 2군 리그에 있다가 이번에 이제 1군에 이제 합류가 된 선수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PSV에서는 샘 람머스라는 선수가 이번에 또 로스터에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등번호 14번으로. 근데 샘 람머스 선수 같은 경우는 작년 시즌에는 원래 PSV 소속이었는데 작년 시즌에는 헤이렌베이에서 뛰었어요. 임대를 이제 갔다가 이번에 복귀를 했고, 그 헤이렌베이에 가서 31경기에 나와서 16골. 나름 그래도 또 공격수 입장에서는 또 감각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가 이번에 PSV로 이제 복귀를 해서 또 직전에 경기 FC 바젤과의 경기에서 또 골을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브루마라는 선수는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세비야, 그러니까 포르투갈 출신의 세비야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이번에 온 거는 아마 마르크 반본멜 감독 밑에서 조금 이렇게 좀 다듬어질 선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도 어린 선수인데다가 피지컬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몸빵 하나는 그래도 좀 괜찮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마도 이제 그 선수 외에는 나머지 선수들도 역시나 이제 그 뭐 이르빙 로사노 같은 경우도 이제 30경기에 이제 나와서 16골을 작년에 기록을 했고, 그 선수도 잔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루과이 출신의 이제 페레가로 가스통 선수가 이제 또 작년에 이제 27경기 나와서 10골 기록하고 있는데 이 선수도 그대로 있고요. 최근까지 PSV 같은 경우는 이제 그 5경기 치르면서 이제 8득점 7실점 해서 상대적으로 아약스보다는 조금 무게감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보면은 저는 그래도 이번에 아무래도 이제 만약에 이 경기를 가실 분이 계신다면요, 무게감은 그래도 아약스 쪽이 낮긴 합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만약에 이 경기를 가실 거라면 저는 PSV를 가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무게감은 확실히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약스 쪽이 맞습니다. 예, 정배 쪽도 아약스가 홈이기도 하고 홈 성적이 또 나쁘지도 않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양 팀이 이렇게 출혈된 선수들 비하면 말씀드렸죠. PSV가 조금 더 출혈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약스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프랭키 데용과 이 데리흐트가 빈자리가 크긴 해요. 그래도 나름 또 그 선수들 외에 그 나머지 선수들은 다 그대로 있고, 또 최근까지의 친선전 모습을 보여주면 작년 시즌과 비슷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수비 쪽에 있어서 데리흐트 자리가 조금 불안할 수는 있어요. 아무래도 페르시오스라는 선수는 용 PSV에 있다가 이번에 이제 들어온 선수기 때문에 또 기존에 있는 그 주전 로스터에 있는 선수들과의 어떤 궁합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마린 선수가 이제 벨기에 주필러 리그에서 왔기 때문에 이 선수 또한 이제 조금 적응하려고 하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다 뭐 쇠네부터 해서 다 남아 있기 때문에 아약스에서는 그래도 득점력에 있어서는 뭐 타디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훈텔라르 뭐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뭐 그 다음에 하킴 지에흐 선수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블린트 선수가 수비 쪽에서 아마 자리를 좀 잘 잡아준다라고 하면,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아약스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러면은 PSV 쪽으로 이렇게 갈 거면 PSV 가든가 아니면 패스하라라고 말씀드리냐면, 저는 PS 같거든요. 네, <laughs> 저는 PSV 같습니다. 다른 건 없고 루크 데용 빠진 자리가 좀 크긴 합니다. 근데 후반에 있어서의 집중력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챔피언스리그 고 이제 조별 예선 PSV하고 이제 FC 바젤하고 이렇게 경기를 놓고 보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 브루마 선수, 그 다음에 또 도넬 말렌, 그 다음에 또 샘 람머스, 요 세 선수가 이제 한 골씩을 기록을 해서 연장 후반전에, 아까 후반 추가 시간 때, 말이 좀 꼬이네요. 후반 추가 시간 때 역전골을 넣어서 3대2로 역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상대적으로 이 PSV 같은 경우는 세트피스에 조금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비가 조금 그래도 좀 불안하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또 반면에 세트피스에 또 강점을 좀 보이기도 합니다. 이 공격에 있어서. 그래서 어찌됐든 수비 라인의 세트피스보다는 공격 라인의 세트피스가 조금 더 보기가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상대적으로 또 이 두 팀이 2012년도에 슈퍼컵을 결성을 해서 그때는 PSV가 잡아냈습니다. 아약스를 잡아냈고, 그 다음 연도에는 2013년도에는 또 아약스가 슈퍼컵을 또 우승을 했습니다. 이 슈퍼컵은 또 리그전과는 또 다르잖아요. PSV가 상대적으로 아약스보다는 컵 경기에서만큼은 더 강한 모습을 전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슈퍼컵에서 PSV는 리그전과 상관없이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런 부분은 스탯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요 경기가 무승부를 제외하고는 승패가 날 거라고 한다면, 그리고 배당에 좀 욕심을 낸다면, 저는 이제 과감하게 안 갈 거면 안 가고 과감하게 이제 PSV를 한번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슈퍼컵에서 PSV는 총 96년도 이후로 총 10번 우승을 했고요. 아약스는 96년도 이후로 총 5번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PSV는 2015년도, 16년도 연거푸 2번 또 최근에 이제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2017년도, 18년도는 이제 페예노르트가 또 2번 연속 우승을 했고요. 아약스는 이번에 슈퍼컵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정말 오랜만에 슈퍼컵을 이제 우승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좀 그 최근까지의 경기 결과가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컵 경기는 또 다르다라는 거, 요런 거를 예상해 봤을 때 PSV도 루크 데용을 빠진 자리를 어떻게 메우느냐의 차이일 뿐, 그리고 작년 시즌에 이 두 팀은 1승 1패로 또 호각세를 나눴거든요. 전후반, 전반기 따로 후반기 따로. 그리고 또 이 두 팀의 또 최근 몇 년까지 한 2, 3년 안에 요런 경기 결과 보면 홈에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그래서 좀 아약스의 무게감이 있는 것도 아약스의 무게감이 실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홈 경기다라는 거. 그렇기는 하지만 저는 네, PSV가 이번에 좀 우승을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기대를 해서 3.75를 조금 가지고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또 제가 정확한 정보는 아닌데 요 경기에 아약스가 경기가 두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그 스케줄을 보니까 그러니까 무슨 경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약스가 경기가 이제 이날 이게 두 개가 좀 잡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좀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좀 선수들이 뭐 분산이 되거나 뭐 무슨 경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고 어찌됐든 상대적으로 PSV의 선전을 좀 기대하면서 네, 요 경기는 3.75 배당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다. 뭐 이렇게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 그러면은 이제 MLB는 또 어떤 거를 좀 같이 이렇게 좀 묶어서 좀 소개를, 뭐 추천이라긴 뭐하고, 제가 봤었을 때 느낌 좋은 거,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있을 MLB 경기가 LA의 클레이튼 커쇼. 클레이튼 커쇼가 지금 보면은 8승 2패. 그 다음에 2.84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나오는 그 워싱턴의 선수가 뭐 잘은 모르겠어요. 뭐 조이 로스라는 선수가 보니까 뭐 승은 없고 2패에다가 방어율이 9.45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볼 때는 1.4배당인 그런데 요거는 그냥, 네, 커쇼가 그냥 또 승 하나 챙겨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틀란타하고 필라델피아 경기인데, 애틀란타 이제 맥스 프라이드 선수가 나옵니다. 뭐 이제 10승 4패, 뭐 승패는 사실 중요하지 않은데, 방어율이 이제 4.25, 뭐 요것도 이제 애틀란타가 이제 좀 잡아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 경기 더 이제 미네소타 밑에 미네소타의 이제 마틴 페레즈라는 선수가 이제 8승 3패, 그 다음에 이제 방어율 4.37. 그리고 이제 이반 노바가 이제 화이트삭스의 홈 경기에서 이반 노바가 나오는데, 양키스에 있다가 이제 화이트삭스로 갔는데, 제가 볼 때 이반 노바 선수 뭐 좀 잘 기대를 하는데 좀 올 시즌 계속 폼이 좀 좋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상대적으로 화이트삭스가 홈에서 경기력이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최근에 들어와서. 그래서 요것 또한 제가 볼 때는 이 미네소타가 뭐 이렇게 또 내일 모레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 경기는 네, 화이트삭스에서 또 한번 잡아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요 MLB 3경기 그리고 이제 PSV 경기 저는 요렇게 믹스를 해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아무래도 무게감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약스 쪽이 낫습니다. 아약스 쪽이 나으니까 안전하게 가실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아약스가 아마 그래도 네, 슈퍼컵에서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배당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면 저처럼 또 컵 경기고 하니까 이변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네, PSV 또 새로 들어온 선수들 아까 말씀드린 그 3명의 선수가 이제 또 골을 하나씩 기록을 했어요. 이렇게 조금 또 이렇게 이변을 한번 바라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좀 줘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말미에 말씀드린다라고 한 게 뭐냐면 컨텐츠, 네, 또 이렇게 저 영상을 좀 꾸준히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제 영상 라이브를 보셨던 분들, 제가 이제 어떤 컨텐츠를 하면 저한테 좀 잘 어울리고 재밌을 영상이 만들어질지 한번 뭐 그냥 추천을 한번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좀 잘 이렇게 조합을 해서 컨텐츠를 또 만드는데 또 한번 좀 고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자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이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슈퍼컵 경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네, 다음 승무패 또 있으니까 27회차 승무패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염. 삥.